첫 코딩 with 파이썬 해설 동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은 마지막 동영상이고요. 코딩 실습 24번째 묵찌빠 게임, GUI를 활용한 묵찌빠 게임 만드는 것을 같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아나콘다를 열어주시고 그래서 주피터 노트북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주피터 노트북 실행이 된 다음에 새 파이썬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입력하시고 이렇게 열린 다음에 이 안에다가 import tkinter as tk를 하고 그 다음에 from random에서 랜덤을 그냥 바로 불러주는 거예요. import asterisk, 별표시 asterisk에 표현합니다. 영어로 모든 걸 다 가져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요. 그 다음에 게임 화면이라고 하는 틀을 잡아주는데 이거는 tk.tk라는 패키지 안에 있는 tk라는 클래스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클래스. 그 다음에 게임 화면 점 타이틀 tk라고 tk 클래스의 instance 이름인 게임 화면의 method죠. method를 타이틀에다가 저희가 묵찌빠 게임이라 하고요. 또 게임 화면에 geometry라는 것을 해가지고요. 저희가 250 픽셀에 250 픽셀 표시할 때 X로 누르셔야 됩니다. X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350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꽤 긴데요. 요거는 이제 제가 copy and paste로 많이 할 텐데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레이블 1번은 우리가 tk의 좀 레이블, 라벨이라고도 표현한 레이블 이고 마스터 어디에 넣을 거냐? 마스터는 게임 화면이죠. 게임 화면, 게임 화면이고 그 다음에 텍스트는 레이블의 텍스트는 컴퓨터로 할 거예요. 컴퓨터라고 그 뒤에 폰트는 저희가 가로 열고 Arial 그 다음에 15 폰트로 할게요. 15로 하고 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입력이 끝나면은 다시 레이블 2 해서 1에서 place 이 위치를 놓는 거예요. place라는 method를 불러서 x0, y0 이라는 곳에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width 폭은 100픽셀, height는 50픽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요거를 우리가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엔터를 쳐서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보기 편하죠? 이렇게 하면은 네, 눈에도 좀 더 잘 들어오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더 잘 들어옵니다. Place도 만약에 이렇게 X, Y, Z, 네, 이렇게 하면은 눈에 싹 들어오죠. 그죠? 자, 이렇게 이게 one 세트예요. 이게 one 세트. 레이블 1번에서 했고요. 자, 2번도 할 때도 이렇게 그냥 카피했어요. 카피하고 뒤에다가 붙여놓은 다음에 2번 넣고요. 요 2로 바꾸고 그 다음에 속성값 좀 바꿔볼게요. 책에 있는 대로 게임은 텍스트가 나로 바뀌네요. 나로 바뀌고요. 이게 나이고 그 다음에 폰트는 같고요. 그 다음에 시작 위치가 150이에요. 150, X, X 150, Y 0. 그 다음에 width 150 이렇게 맞죠? 자, 이런 식으로 같은 방식으로 뒤에 것도 쭉 해주시면 되는데, 자, 레이블 3에서 약간 특이한 거를 저희가 한번 더 썼어요. 같이 볼게요. 한번 레이블 3. 레이블 3로 바꿔주시고요. 레이블 3 하고, 자, 게임 화면까지 똑같고, 그 다음 텍스트가 는이네요. 는이 대시 밑줄이고요. 그 다음에 폰트하고 폰트를 조금 크게 했습니다. 이번엔 15가 아니라 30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색깔을 바꾸죠. 어떻게 바꾸냐면은 BG라는 것을 바꾸죠. BG, background의 약자이고요. 여기서 콤마랑 더 쳐서 BG라는 속성을 넣어주는데 여기다 red라고 할게요. Red, red 이거 콤마하고 그 다음에 FG라는 front ground를 해가지고 이건 앞 색깔, 그러니까 폰트의 색깔을 의미하는 거예요. White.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시냐면은 빨간 바탕화면에 흰색 글자를 쓰게 되는 거다. Foreground. 그죠? 예, 지금 말을 잘못했네요. 이렇게 하는 거고, 레이블 3의 위치는 0,50이고요. X가 0이고 Y가 50. 그 다음에 width는 100, 300, 100, 300, 이렇게 300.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요거를 여기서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요 뒤에도 쓸 수 있는 거예요. 요거는 다 쓸 수 있습니다. 네, 요런 거 추가적으로 레이블 안에 들어가는 값들에 대해서는 되게 인터넷상에도 많은 자료들이 있어요. 그거는 찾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이제 뒤에 거를 입력하는데 제가 웹에서 한번 가져와 볼게요. 네, 이렇게 입력이 끝나시면은 끝난 상태를 보실 수 있는 거고, 일단 제가 실행을 해 볼게요. 실행, run을 눌러 보시면은 아무것도 안 된 것처럼 보이죠. 근데 여러분들 윈도우 바에 보시면은 뭔가 새로운 게 실행이 된 것처럼 보여요. 이걸 실행해서 딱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묵찌빠 게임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묵, 처음 이기네요. 찌, 찌, 아, 예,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코드 한번 같이 볼게요. 레이블에 대해서 만드는 거 쭉 뭐 똑같으니까 크게 문제 없을 것 같고요. 버튼도 똑같죠, 형태가. 자, 버튼 다른 점이 뭐가 있냐면은 command라는 게 들어있어요. 즉, 우리가 그래픽 환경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이벤트라는 것을 처리해야 된다. 즉 사용자가 어떤 값을 입력했을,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그 값에 대해 반응하는 값을 넣어주게 되는데, 즉 버튼을 클릭하는 순간에 컴퓨터의 선택 1이라는 것을 실행하게 돼 있어요. 컴퓨터 선택은 어디 있냐면은 이렇게 여기 함수로 있네요. 사용자의 선택을 받아가지고 그 값에 따라 가지고 결과를 출력하는 건데, 자, 여기 람다라는 걸 썼는데요. 원래 command라는 거에는 이 람다라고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원래 쓰는 거예요. 이렇게 쓰는 거예요. command 컴퓨터의 선택, 즉 method 함수를 그냥 써야 되는데, 문제는 저희가 지금 method 함수가 인자 값을 받죠. 사용자의 선택이라고 하는 이 파라미터 값을 받는데 기본적으로 지원하는 기능에는 이 값을 못 쓰게 돼 있어요. 가로 이렇게 하면 에러가 나게 됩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실행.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에러가 뜬 거 확인할 수 있으시죠? 컴퓨터 선택하면 이렇게 에러가 뜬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라 그러냐면은 버튼 1에 대해서 뭐 define이 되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나오는데, 즉 이 가로라는 거를 인식을 못해요. 그래서 저희가 람다라는 것을 활용해 가지고 그 인자값을 넘겨주는 걸 사용했는데, 이 람다에 대해서는 제 책에 보시면은 뒤에 부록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즉 람다라는 것이 이 command랑 항상 어떤 일치가 돼서 활용하는 건 아니고 이 command 자체의 제약사항을 해결하기 위해서 람다 함수라는 것을 사용한 것이에요. 이렇게 뭐 짧게 표현하면 람다는 한 줄 함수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요거를 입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메시지 컴퓨터의 선택 한번 볼까요? 그래서 글로벌이라는 게 보이죠? 글로벌 레이블 3를 뭐냐면은 지금 여기 뭐 레이블 3.config 해가지고 텍스트 값을 묵찌빠의 선택으로 바꿔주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글로벌 함수 안에 이렇게 글로벌 레이블 3 하게 되면은 이 글로벌은 뭐냐면은 이 안에서 새로 만들어지는 메모리 그릇이 아니라 밖에 있는 것을 불러오는 역할을 해요. 자, 레이블 3가 뭐였었죠? 우리가 GUI에서 넣었던 레이블 3 요거죠, 요거, 요거, 요값, 요값. 네, 요 값을 이렇게 불러오는 역할을 하고 그대로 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즉, 만약에 요거 없이 하게 되면은 요걸 안 주게 되면은 요거 자체가 밖에 여기서 외부에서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 지금 자체적으로 생성이 돼버려요. 즉 의미 없는 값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항상 외부의 값을 쓸 때는 글로벌이라는 걸 써가지고 가져야 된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if 해가지고 사용자 같을 때는 nb.showinfo 해가지고 이게 아까 보셨던 alert 창이라고 또 표현하는데요. 그것을 표현해 주시는 창이 뜨고 그 안에다가 타이틀은 결과이고 메시지는 당시 이겼습니다 라는 식으로 표현해 줄 수 있도록 바꿔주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 뭐라고 했었죠?
모든 끝난 것이 모든 설명, 모든 코드가 끝난 다음에 반드시 게임 화면 메인 루프 해가지고 창을 열어 띄워주고 그 창이 루프를 계속 도는데 무슨 루프냐면은 사용자가 입력하는 그 순간까지 계속 대기를 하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메인 루프라고 보통 표현합니다. 뺑글뺑글뺑글 여러분들이 운동장을 돌다가 누군가 불렀을 때 딱 나가는 거랑 마찬가지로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자, 이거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겹치네요. 이렇게 이제 확인할 수 있으시죠? 네. 네, 이상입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학습을 마쳤고요. 파이썬이라는 굉장히 재미있는 언어를 짧은 기간 동안 여러 가지 학습을 했는데요. 사실 4장부터 시작하는 내용은 일반적인 초급책에서는 다루지 않는 내용들이기도 해요. 하지만은 제 생각에는 굉장히 중급 이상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좀 무리해서 4장, 5장, 6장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약간 중급스러운 코딩을 학습해 보았고요. 일단 이 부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학습이 끝나고 나서 다음 어떠한 중급의 파이썬 책을 배우더라도 크게 어렵지 않게 진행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